그게 이제 제가 조금 느린 거는 사실이에요. 근데 하지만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인식이 팍 바뀐 게 그 플레이어스 때 제가 백스윙 안 갈 때, 근데 그게 슬로우 플레이가 아니고 입스거든요. 사실 제가 입스가 왔었는데 솔직하게 얘기했거든. 저는 백스윙 안 간다. 나는 가고 싶은데 이게 몸이 안 움직인다. 이해해달라. 근데 선수들은 답답하죠. 그러면서도 이해를 했어요. 불쌍하다고. 제 얼마나 괴로울까. 근데 저만이 아니에요. 저같이 입스 똑같이 백스윙 안 가는데 몇 명이 있어요. 근데 걔네들은 다 예선 탈락하고 텔레비에 안 나와요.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본 적이 있는데 저도 깜짝 놀란 선수들이 있는데 와서 저한테 다 물어봐요. 넌 어떻게 이겨냈냐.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거든요. 그런 똑같은 입스 온 선수들한테 난 이렇게 해봤다, 해봐라. 에스엔에스로 이 부 투어, 삼 부 투어 친 애들이 저한테 몇 명이 와요. 같은 똑같은 입스가 왔는데 어떻게 하면 이겨내, 졸아버리겠다. 그럼 제가 에스엔에스로 열심히 써줘요. 왜냐하면 저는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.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늑장 플레이라고 얘기했는데 좀 솔직히 억울해요. 솔직히 저 한국 투어면요 빠른 편이에요. 전 티에서 그린까지는 평균, 평균에서, 평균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해요. 그린에서는 평균보다 살짝 느린 건 인정해요. 근데 그거는 사람들이 잘못된 인식이라 생각해요. 제 입스를 보고 늑장 플레이라고 얘기하면 waggle을 많이 했다, 뭐, 어? 들어갔다 나갔다. 그건 저 입스였어요.
좀 고칠 수 있을까요?
어, 심호흡, 숨, 숨 쉬는 거. 그 다음에 진짜 힘들지만요, 힘을 진짜 빼야 돼요. 근데 그게 저한테 제일 된 건요, breathing이었어요. Breathing. 그게 저한테 도움이 정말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좀 설명한다면
어, 몇 가지를 해봤는데요. 숨을 바로 치기 전에 후 내쉬, 내쉬면서 숨을 내쉬면서 마음을 가라앉는다는 느낌을 치고 그러면서 스타트하면요, 훨씬 도움이 되더라고요. 저는 그거 더 많이 봤어요. 지금은 그 생각 안 해도 돼요. 네, 네, 완전히 넘어갔기 때문에.
완전히 고쳤어요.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아, 나상욱 프로,
근데 솔직히 얘기해서는 입스라는 거는 평생 갖고 가요. 어딘가에 제 몸에 오 퍼센트가 어딘가에 있어요. 언제 나올지 몰라요.
나상욱 프로가 어떻게 그렇게 빨리 <laughs>
아니, 그게 혼자 이제 한 명이 기권한 바람에 투어 챔피언십 삼십 명밖에 안 있잖아. 거기만 간 것도 영광이지만, 어, 제이슨 데이가 기권한 바람에 숫자가 홀수가 되면서 제가 그 전전주에 애를 낳고 연습을 못 하고 왔죠. 그래서 이제 성적이 안 좋아서 이제 마지막 날 혼자 나가게 됐는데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전반 나인을 어, 한 시간 십 분 만에 쳤어요.
후반에 어? 이거 뛰면은 두 시간 안에 칠 것 같은데? 그래서 후반서부터 뛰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한 시간 오십구 분에 그 골프장이 굉장히 길고 undulation이 많기 때문에 홀과 홀 사이도 멀고, 그래서 그 코스에서는 레코드를 세웠죠.
거기에 대한 입장은 어떠세요?
근데 저는 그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, 일단 골프장이 더 길어졌어요. 그리고 디자인 홀, 홀들이 홀과 홀 사이에 너무 멀어졌어요. 티박스를 뒤로 당기다 보면은 그만큼 그린서 깎으로 삼사십 야드를 걸어가야 돼요. 그러면 옛날에는 육천오백 야드 치는 게 지금은 칠천오백 야드예요. 거기다 그린이 옛날에는 뭐 이 점 오 미터 나왔는데 요즘에는 삼 점 오 미터 나와요. 그러면은 그린이 늘었을 때는 쓰리 퍼터, 예, 빨라지기 때문에 쓰리 퍼터 더 많이 나고, 사, 어, 육십, 칠십 센티미터 되는 것도 마크를 하고 기다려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가 빨라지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.